아이 키 크는 방법. 아이 키우는 것은 부모에게 가장 큰 과제 중 하나일 거예요. 우리 아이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우리 역시 최선을 다해야겠죠? 그래서 오늘은 아이를 키우는데 도움이 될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충분한 영양 섭취에 신경 써주세요. 영양은 우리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. 채소, 과일, 단백질 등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영양을 공급해주세요. 두 번째는 활동을 장려해주세요. 놀이, 운동을 통해 아이의 체력과 정서적인 발달을 도와주세요. 실내나 실외에서 다양한 활동을 즐길 수 있도록 독려해주시면 좋아요. 세 번째로는 소통과 이해가 중요해요. 아이의 감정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은 아이의 자아 개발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아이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존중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이러한 영양, 활동, 소통과 이해를 통해 아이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은 우리의 미래니까요. 아이를 키우는 일은 쉽지 않지만 사랑과 배려로 아이에게 최고의 환경을 제공해주면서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세요. 아이를 위한 선한 모범이 되는 것도 중요하답니다. 함께 아이 키우는 여정을 즐겨보세요.